보물이 되는 지식을 찾아 떠납니다. 펼쳐라 보물지도.
보물지도.
<laughs> 아니, 왜 어르신들이 그런 말씀 참 많이 하십니다. 아유, 세상이 정말 좋아졌다 이런 말씀 많이 하잖아요. 두 분은 아, 세상 진짜 좋아졌네 이런 거를 어디서 좀 느끼세요?
기계적인 부분에서 스마트폰이나 인터넷 이런 게 예전보다 완, 완전 좋아져서 어, 십 년 전만 해도 얼굴 보면서 영상통화를 못 했잖아요.
음. 네. 어, 집에 계시는 분과 영상통화 많이 하십니까?
음, 매일 하는 것 같아요. 예.
매일 해요?
오.
예.
집에서도 영상통화로 이야기해요?
거의 잘 만날 일이 없어요. 따, 따로따로 이렇게 일을 하니까.
눈 떠 있을 때?
예.
아, 이렇게 알콩달콩 하시나요?
아니, 빨리 끊어. 일해야 돼. <laughs>
<laughs> 우리 경환 씨는 어때요?
어, 저도 사실 기술 이걸 보면서 제가 어렸을 때만 해도 안 그랬는데 막 이런 것들이 제 눈으로도 보이고 지금 여러분들이 지금 티비로도 이런 고퀄리티 강의를 그리고 저희 이렇게 얼굴을 보실 수 있는 것도 <laughs> 엄청난 기술이 발전 덕분에 이러지 않을까 <laughs> 네, 생각을 합니다.
음. 네. 어. 네.
네.
좋은 점 맞겠죠? 저희 얼굴 보시는 게 <laughs> 좋은 점 맞겠죠? <laughs> 네. 아무튼 이렇게 기술의 발전으로 참 우리 일상이 많이 바뀌었습니다. 오늘은요, 이 기술이 바꿔놓은 우리 미래 농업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까 하는데요. 바로 선장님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장님, 나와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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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와,
아이고, 반갑습니다. 예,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선장님, 제가 듣기로는 선장님이 이제 농업에 관해서 한 분야만 파신 지 저번 시간에 얼핏 말씀하시기를 한 사십 년?
예. 나중에 넘었죠.
사십 년이 넘었다고 말씀하셨잖아요.
와.
그러면 이 농업 분야에서 기술이 발전하는 그 변천사를 바로 목격을 하셨겠네요. 쭉.
그렇죠. 아주 상징적으로 말씀드리면 제가 유학할 때, 제가 일본에서 유학을 했는데 음.
네.
그때 한국과 일본의 농업기술 격차가 한 삼십 년 이상 난다 그랬었습니다.
아, 오.
그러니까 그 당시에는 많은 우리 농업인들이 일본 가서 뭔가 이렇게 배워오려고 했던 게 많았는데 음.
네.
지금은 일본과 한국, 한국과 일본의 농업기술 격차가 그렇게 큰 차이가 없는 거죠.
오.
그만큼 이제 한국의 농업기술이 많이 발전했다고 할 수가 있는 거죠. 저기 농업도 다양한 분야가 있습니다. 우리가 관행적으로 농사 짓는 것도 있고요.
음.
또 친환경으로 농사 짓는 것도 있고, 그 모든 농업을 오늘 다 얘기할 수는 없고요.
음.
오늘은 주제가 좀 미래 농업에 관련된 거니까 여러분들 인공지능 다 들어보셨죠?
네.
뭐
네.
에이아이.
빅데이터 그렇게 들어보셨고요.
네.
네.
로봇도 들어보셨을 거고요.
음.
사 차 산업혁명의 기술이 농업에도 접목이 되면서 그 미래 농업이 새로운 변화를 보이고 있는데, 그래서 오늘 주제는 에이아이가 바꾸는 농업의 미래는 어떤 모습일까?
음. <gasps> 와.
한번 얘기해 보면 재밌지 않을까요?
네,
네, 너무
예.
궁금해요.
재밌을 것 같아요.
궁금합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이런 생각을 한번 하게 됩니다. 오늘 이렇게 좋은 기회가 만들어졌는데 한번 한국 농업의 어떤 미래의 경쟁력을 같이 고민해 보면 어떨까 하는 거죠.
음.
지금 대한민국 농업이 처한 위치는 무엇일까? 또 하나는 우리가 정답만 추구하는 경우가 많은데 해답은 없는 걸까?
음.
그렇죠?
오.
그 어느 회사의 면접 시험에서요, 이런 질문이 나왔답니다. 면접하러 오신 거예요.
네.
제가 면접관입니다.
네.
오.
질문을 던지는 거죠.
긴장된다.
네.
얼음이 녹으면 뭐가 되지요? 하고 물어봤어요. 그러면 정답은 뭘까요?
물이 되지요.
물이요.
물을 하죠. 다 물, 물 했어요.
네. 이러면 떨어지죠.
네, 떨어지죠.
<laughs> 음.
근데 한 여성분이 눈을 지그시 감고 있다가 아, 봄이 옵니다 그랬어요.
네. 네. 아하.
아,
또 어떤 분은 아, 시냇물이 졸졸졸 다시 흐르겠네요 그랬단 말이죠.
어.
정답만 추구할 것이 아니라 다른 답은 없는 건지 이런 것도
음.
음.
한번 고민해 보는 시간 어떨까 하거든요.
음.
그래서 먼저 이 첨단 농업, 미래 농업을 얘기하기 전에 우리가 식량 문제를 얘기 안 할 수가 없습니다.
네.
농업의 식량 문제죠. 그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으로
음.
음.
우리가 몸소 체험을 했습니다.
네.
제일 먼저 체험한 게 뭐죠? 밥.
주유비가 올라요.
어, <laughs> 그렇지만 또한 물가가 오는 거죠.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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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물가 중에 그 기름값도 올랐지만 밥상 물가가 막 오른 거죠.
음.
음.
맞습니다.
빵값이 오르고.
네.
맞아요.
그래서 우리가 막 체험을 했단 말이죠. 이거 갑자기 막 밥상 물가가 치솟으니까 이게 뭐지 하는 거예요.
네. 음.
그래서 제가 한번 통계를 봤거든요. 세계 식량농업기구에서 매년 그 식량 가격 지수를 발표하는데 세계 식량 가격 지수가 발표된 이래 작년 삼월 그 전쟁이 한참 막 최고조일 때 가장 가격이 높았습니다.
네. 아.
음.
그러면서 전 세계적으로 식량 위기라는 얘기가 막 나돌게 됐고요. 또 많은 언론에서 식량이 문제다 이렇게 했거든요.
아. 아, 이거.
여기서 우리 야구 선수께 물어보겠습니다.
<laughs> 또 질문은
네.
지난번부터 계속 그러네요, 그렇죠?
내가 제일 먼저다.
이 자리가 별로 안 좋은 자리 같아요, 저, 저 자리가, 그렇죠?
<laughs> 네.
항상 불편합니다.
네.
눈이 제일 잘 마주치는 자리.
자, 우리 그 인욱 씨한테 질문 드리고 싶은 것은 대한민국의 식량 자급률이 몇 퍼센트 될 것 같아요?
오십 퍼센트가 안 됩니다.
아, 오십 퍼센트가 안
아,
어, 식량 자급률이 한 사십오 퍼센트 되고요.
돼요? 네.
고기 좋아하시죠?
고기 너무 좋아하죠.
네. 그 고기를 먹으려면 그 가축한테 사료를 먹여야 되지 않습니까?
네.
네.
그 사료 곡물까지 다 포함한다 치면 우리나라의 곡물 자급률이 이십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아, 실질적으로.
아, 아.
네, 나머지 이런 곡물, 쌀을 제외한 나머지 곡물은 다 수입에 의존한다는 얘기예요.
아,
음.
만약에 곡물 수입이 딱 막힌다, 사료 곡물 수입이 막힌다, 당장 고기를 못 먹게 되는 거예요.
고기 못 먹네요.
음.
어,
그렇죠? 이 곡물 자급률이 낮은 것도 낮은 거지만 그 자급률이 계속 떨어지고 있다는 게 문제의 심각성을 더하고 있는 거죠.
아.
보리도 자급률이 삼십 퍼센트에 불과하고요. 밀가루, 빵 좋아하시죠? 이런 예, 자급률이 일 퍼센트도 안 됩니다.
아, 빵은 다행히 그래도.
일 퍼센트도 안 돼요?
예, 다 수입에 의존하고 있는 거죠.
다 수입에 의존하고 있네요. 어.
옥수수, 콩 다 수입 의존도가 매우 큽니다.
음.
이런 상황에서요, 그 영국의 이코노미스트 거기서 재밌는 걸 발표합니다.
음.
매년 그 세계 식량 안보 지수를 발표합니다.
네. 어, 식량 안보 지수.
안보 지수. 이건 뭐냐면 식량을 많이 생산하고 덜 생산하고가 아니라 나라별로 식량의 수급을 얼마만큼 안정적으로 그 확보하고 있는지, 유사시에 식량에 대한 이런 두려움을 없게 그 제공하는지 이런 것들을 그 조사하는데요.
네. 음. 음. 음.
음.
우리나라가 안타깝지만 오이시디 아주 최하위 수준입니다.
아, 정말요?
예, 예.
불안정하다는
불안정하다는 얘기죠. 그 일 등, 이 등이 주로 아일랜드하고 싱가포르이 항상 일 등, 이 등이 되는데요. 그러니까 싱가포르 하면 도시국가잖아요.
어. 네.
거긴 농업 생산량도 별로 없잖아요. 근데 항상 세계 식량 안보 지수가 일 등 내지 이 등을 왔다 갔다 합니다.
그러게요. 거기도 거의 수입을 할 것 같은데.
예. 근데 여기도 식량의 구십 퍼센트를 수입하고 있는데 이 나라는 왜 식량 안보 지수가 높을까?
네. 음.
우리보다 수입 의존도가 높지 않습니까?
네.
그럼에도 식량 안보 지수가 높은 이유는
혹시 인구가 적어서 그런가요?
그건 아니고요.
<laughs>
수입하는 국가가 무려 백칠십 개국이나 됩니다.
아, 여러 군데서.
야, 하니까 한 나라가 문제가 생길 때 그 타격을 최소화할 수 있는 거죠.
역시 분산해서, 네.
네, 분산해서 하다 보니까 이런 면에서 싱가포르 같은 경우에는 어, 안보 지수가 높다고 할 수가 있는 거죠.
음.
어.
자, 식량 위기라는 얘기를 많이 들어보셨잖아요.
네.
자, 식량 위기가 올 것 같아요? 안 올 것 같아요? <laughs> 저 보는 표정이 별로 안 좋아.
왜 자꾸 나한테
그러니까.
이제 둘 중 하나다.
어.
올 것 같아요? 안 올 것 같아요?
음, 올 것 같긴 해요.
네, 그렇죠?
음.
네.
이 식량 문제도 수요와 공급이 어떤가를 한번 보자 이거죠.
음.
먼저 수요 측면을 볼까요?
네.
자, 갈수록 인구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많아져요. 네.
인구가 지금 팔십억에서 조만간에 백억까지 간다고 얘기하지
네.
와, 어,
않습니까? 인구가 는다는 얘기는 밥을 먹는 사람이 더 많이
식량이
많아진다.
많아진다.
는다는
많아진다.
네.
얘기죠. 그 다음에 아까 고기 좋아하신다고 그랬잖아요.
네.
육류 소비가 갈수록 늘어나고 있어요. 특히 중국 같은 나라입니다.
음.
육류 소비가 그렇게 많지 않았는데 경제 수준이 올라가면서 육류 소비가 늘어나는 거예요.
고기 맛을
네.
음.
알아버렸네.
자, 여기서 재밌는 겁니다. 소고기 일 킬로그램를 먹으려면 소한테 곡물을 거의 열 배 가까이 먹여야 됩니다.
어,
아,
한 십 킬로그램 가까이 먹여야 돼요?
네, 왜냐, 그래야 살이 찌고 막 그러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예.
그런 차원에서 육류 소비가 늘어난다는 얘기는 그만큼 곡물 소비가 더 늘어난다는 얘기죠.
와. 곡물 소비가 늘어나네요. 음.
인구가 늘어나고 또 백 세 시대가 되고, 그렇죠?
음.
그러면서 또 육류 소비가 늘어나니까 수요는 늘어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음.
자, 그러면 공급이 거기 따라가면 문제가 없는 거죠.
네.
그렇죠? 근데 우리가 생각해요. 농지가 줄고 있을까요? 늘고 있을까요?
농지는 줄고 있을 것
줄고 있잖아요.
줄고 있어.
같아요.
뭐
네.
음,
도시화다, 사막화다 이런 걸로 인해서
음.
맞아요.
전 세계적으로 농지는 줄고 있어요.
네.
또 중요한 거 기후변화죠. 그렇죠?
네.
어.
물 부족, 기후변화 이런 것으로 인해서 공급 환경이 굉장히 나쁘다고 하는 거예요.
음.
자, 근데 더 중요한 게 있어요. 전 세계적으로 보면 그렇지만 또 이게요, 식량이 넘치는 나라는 또 넘칩니다.
네. 음.
음.
그야말로 이 포식에 빠져 있는 거죠.
음.
또 식량이 부족한 나라는 더 부족해요. 기아에 허덕이고 있는 거예요.
불균형이, 네.
어, 그래서 지금 선생님 말씀대로 전 세계를 보면 기아에 허덕이는 나라, 포식에 빠져 있는 나라가
음.
음,
음.
공존하고 있는 형태입니다.
음.
음.
식량의 남북 문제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음,
그러면 또 혹자는 그럴 거예요. 야, 식량이 남아도는 나라에서 부족한 나라한테 그냥 무상으로 원조를 주면 되는 거 아니야? 그럴 수 있겠죠.
음.
음,
근데 식량은 무조건 원조 줄 수가 없어요.
네.
아,
맞아요.
왜냐하면 그 나라의 식량을 팔던 나라 입장에서는 팔 곳이 없어지는 거잖아요.
아,
음.
세계 무역에 왜곡을 가져오기 때문에 식량 원조도 일부분에 한정돼 있는 겁니다.
음.
음.
그런 차원에서 지금 식량의 남북 문제도 꽤 심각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는 거거든요.
음.